안녕하세요. 저는 꼬마가 이혜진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강아지 초롱이 비숑입니다. 네, 3살이고요. 이제 3살 좀 됐고요. 그리고 초롱이는 몸무게는 4.5kg, 그리고 초롱이는 털이 많고, 그리고 지금 털을 좀 깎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초롱이한테 여러 가지 모자를 씌워볼 거예요. 저번에 우리 아빠가 초롱? <laughs> 초롱이 안 보인다! 엎드려 버렸어요, 얘가 지금. 아, 저번에 우리 아빠께서 그 여러 가지 모자를 써보셨잖아요. 초롱이도 여러 가지 모자를 한번 씌워볼 겁니다. 초롱, 앉아. 초롱, 앉아. 초롱, 앉아. <laughs> 앉으라니까. <laughs> 자, 초롱이한테 첫 번째 모자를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이 모자는 제가 춤췄을 때 썼던 그 모자인데. <laughs> 자, 초롱이한테 맞으려면 이렇게 꽉 조여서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씌워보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완전 범죄자 같으니. <laughs>
다음 모자.
다음 모자, 괌 모자. 괌에서 받았던 그 모자입니다. 자, 초롱 앉아. 초롱 앉아. <laughs> 자, 괌 모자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좀 더 앞으로 씌워도 될 것 같은데. 응.
<laughs> 어떠십니까, 여러분? 저는 잘 안 보이는데요.
예.
오, 이거는 B라고 써있는 아주 멋진 모자. 자, 어때요?
어우, 잘 어울리는데?
오, 이거 어울린다. 대박. 잘 어울리네요. 저처럼요.
어,
귀여워.
<laughs> 표정이.
<laughs>
세 번째.
세 번째 모자. 오, 이것도 YNUO이라고 써있어.
네.
초롱, 일로와. <laughs> 초롱. 이거는 <laughs> 이렇게?
아니, 눈에 털이 눌려가지고. 어? 어.
<laughs> 이렇게? <laughs> 했어요.
예.
자, 초롱이 이것도 <laughs>
<laughs> 자, 이제 다음 모자. 자,
이거는 제 해파리 모자라고 그냥 부르는 모자인데요. 근데 초롱이가 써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펴줘야겠네요. 자, 이거 그냥 초롱이 얼굴 하나일 것 같은데. <laughs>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어때요?
어,
오, 귀엽네.
<laughs> 아, 나모자.
나름 잘하고 있는데?
아, 정말 이건 못 씌우겠어요. 이것은 Happy birthday!
응.
생일 파티 모자예요. 이거 초롱이가 저번에 한번 썼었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씌우면 짜잔! 얘 귀엽죠?
귀엽네.
여기서 얘는 제가 이렇게 한번 밑으로 묶었었는데 이렇게 어때요? Happy birthday!
기분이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색깔이 여러 가지 써서 그런가? 응? 그치 짜랑이? <laughs> 꼬리 막 흔든다.
자, 다음 모자.
다음 모자는요? 이거 쓸 수 있나요? <laughs> 네.
우와, 괜찮은데?
이걸 놓으면은 이게 이렇게 비틀어져서 여기를 좀 잡고 있어야 돼요. Good!
자.
다음 모자. 저것은 헬로원 귀요미 곰돌이 모자. <laughs>
초롱?
귀엽긴 귀엽네요.
예, 귀엽네요. 뭔가 초롱이가 포기한 듯한 느낌, 표정을 짓고 있는데.
<laughs>
응? 포기한 듯한 표정? 야, 좋아요. 자, 다음 모자.
자, 다음 모자. 다음 모자. 주세요. 이건 헬로원 귀요미 호박 모자야.
어울려.
오, 귀여워. 자, 늑대 양 모자. 하하. 자, 그럼 첫 번째 늑대 모자. <laughs> 늑대 모자 씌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자,
늑대 같네요.
뒤로 하면 양모자예요. 양, 초롱이는 이미 하얘서 양모자를 써도 별로. 자, 초롱이. <laughs> 이제 자려고 하는.
졸린가?
자, 이게 마지막 모자네요. 이건 아까랑 비슷한 모자인데 이번 거는 한번 거꾸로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멋지게 해요. 어때요?
오, 오, 연예인 같아.
멋지나요? 근데 이건 초롱이가 좀 마음에 들어하는 듯인데요.
아니, 연예견. <laughs>
선글라스도 씌워주고 싶네요.
힙합 하면 되겠는데요?
<laughs> 힙합 헤이 헤이.
Hey yo, hey yo, hey, hey, 초롱, 초롱, hey yo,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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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참아, yeah, 워, come on, baby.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초롱이 모자 씌우기를 마치겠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왜?
정말 귀엽죠?
초롱아, 초롱이가 여기를 안 봤어. 자, 말해.
저도 정말 즐거웠어요. 다음에는 다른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표정이 맞나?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초롱이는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자, 그럼 마무리 말을 해주시죠.
네, 여러분. 우리 초롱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구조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구조해 주세요.
더워요. 더워요. 졸려요. 졸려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모자. 모자 싫어요. 모자 싫어요.
자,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꼭 저를 구조해 주세요.
너를 왜 구조해?
저 구조해 주셔야죠. 구독과 좋아요로. 네, 그럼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초롱이 잘했어. 응? <laughs> 얘가 촬영 끝난 걸 아나? 내려줘. 우차. 자, 초롱 안녕. 도망가는 듯.